이거 끝나고 나서 나랑 내 거 부캐랑 오빠 부캐를 초대해가지고 수민쌤은 그 안에서 선하면 산돌 앞에서 멈추자. 나오지 않을 것 같아. 아, 던전 안에 놔두면 알아서 밖으로 나간댔지?
근데 이제 던전 입구로 가죠.
아, 그럼 되겠네.
음.
한 번도 안 잡고 켈타스 한 대 먼저 칠 거야.
<laughs> 저는 잡고 있는데 여기서.
한 대도 안 잡을 거야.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야.
네?
안 나오는 거야.
아, 그래요?
응.
처음 알았네.
그럼.
그럼 애드도 안 내야죠.
아, 애드내도 한 대도 안 때리면 돼.
음.
어떻게 그럼?
그냥 막고 있지. 나 봐봐.
계속?
내 화면 봐봐.
아, 계속 막고 있어, 그냥?
다 몰고 다녀. 온, 온 동네 사람들 다 데리고 가고 있어 지금.
깨끗하네요. 그래, 아무도 없네요.
<laughs>
형, 근데 뭐 매공 터지면 다 죽는 거 아니에요?
맞아.
안 터져.
매공 사중첩인데 형님.
어, 잠깐만 매공. 내 매공. 안돼.
매, 매공 사중첩인데?
안돼. 켈타스 먼저 때릴 거야.
<laughs>
원래 한 오중첩 되면 터지지 않아요? 터졌다. 아니네.
됐어.
터졌는데?
됐어. 먼저 때려. 먼저 때렸어. 안돼. 안돼. 왜, 왜 죽어 있는 거야.
아,
<laughs>
안돼. 아이 매공 진짜.
켈타스.
씨.
어, 잠깐만.
네.
형, 형이 시작해갖고 우리 못 들어가요.
어, 진짜?
어, 우리 못 들어가.
<laughs>
맞아.
헐.
우리 문 앞에.
와, 이렇게 한다고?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?
어머나.
아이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나 혼자 먹는 거야?
어머나.
이거 우리 어떻게 되는 거예요, 이거?
<laughs>
영상 찍고 있는데, 우리?
아 진짜 문 닫혔어요.
형, 이 악덕 원장이라고 올려야 되겠다.
<laughs>
악덕 원장으로 해서 올려야 되겠다. 혼자 먹을,
여기, 여기, 여기 봐봐 봐봐. 우후. 유후.
혼자, 혼자 먹을 거라고.
알라르. 와.
한 대 때려봐.
때려지지도 않아요.
그래요?
광역을 광역을 쳐봐.
안 돼, 안 돼.
안 돼? 그럼 내가 칠게.
어.
어, 우리 팀 들어갔는데?
네, 뭔가 때려져요.
어, 그럼 누나
쫄, 쫄만 들어갔지.
아.
어디 보자. 그러네.
아, 악덕 원장님 진짜.
신도레의 시대 원장이 혼자 맞이하셨어요.
응.
좀 있으면 욕해도 돼요, 이 상황에서는.
알 알라르
다 같이 왔는데, 이, 지금
아니에요. 알라르 나오면은 그때 하겠습니다.
뭘요?
<laughs> 요?
<laughs> 네.
욕을요?
<laughs>
<laughs>
지금 캐릭터 두, 두 개밖에 없는데 지금 이래 와, 괜히 이랬다가 알라도 안 나오고 던전 묶여버리면 어떡할 겁니까 이제?
<laughs> <laughs>
예? 어떡할 거예요 원장님?
단체 해야죠.
설마 루팅 돼. 전투만 안 들어오지.
이 슬며시 보여요.
다들 지금 병들면에서 병이 든 거야 벌써.
<laughs>
<laughs>
내가 기회를 준 거라고.
아,
여기서 슬며시 보입니다. 이 분홍색 빛깔들 사이로.
아 너무 애처롭다 진짜.
<laughs>
<laughs>
뭐 먹어, 물?
음.
형 켈타스를 요 입구까지 끌고 와서 죽이세요.
얘 거기까지 안 가.
<laughs>
안 움직여요?
움직이
차단해도.
차단하면 죽어.
차단이 데미지가 들어가요?
자동 공격이 한 대 들어가잖아.
아, 뭐, 아 완전 근접이라서.
어.
음, 저는 십 미터에서 차단되는데 십오 미터인데.
좋겠다.
<laughs>
<laughs>
흐흐.
무릎캐도 진짜 재밌었는데.
아, 무렇게. 아, 그거 영상 안 찍었다.
무르케 이번 주 해대전 제임스랑 차장님.
맞다.
근데 우리 딱 먹을 때 그때가 진짜 대박이었는데.
그렇지.
그때는 마, 마이크도 끄는 상태로 막, 어?
어머.
때려, 때려, 때려.
얘 나오네요?
때려줬다.
요 밖으로.
어 리셋된다.
왜 일로 와?
아니 리셋된다.
리셋해라, 리셋, 리셋.
리셋된다.
도발, 도발. 때리지 마요.
안돼. 리셋된다.
도발도 안 되네.
<laughs>
<laughs>
뭐야, 죽었어요?
어. 어 켈타스 오네.
수민씨 한 대, 때, 한 대 때렸어요? 자동 공격? 자동 공격 한번 때리세요, 이제.
네.
켈타스 오네.
자동 공격.
자 데리고 올 테니까 때려봐.
좀
총 쏴요, 총 쏴, 총 쏴. 쟤 자꾸 총 쏴.
아이고.
형 나와볼래요? 못 나오나? 총 쏴요, 총 쏴, 총 쏴.
어.
안 돼요.
네.
얘 간다 켈타스.
에이. 제, 제 대사 찾으러 가잖아요, 지금.
죽어라. 아 대본 찾으러?
아, 망했어.
아, 쳤는데 근접 공격 휘둘러치기로?
어 누난 나오겠다.
수민쌤은 하나도 못 때렸는데.
예. 자동 타격.
어, 어, 누나 켈타스 한 대 때렸네, 진짜. 근접 공격으로.
노력을 안 했네 노력을.
자동 공격이 아닌데. 아 전투 중.
진짜 이 입구에서 뭐 하는 거야, 진짜.
<laughs> 내 내 황팔 때문에 그래. <laughs> 황팔 매공 때문에.
아, 어, 그 루, 루스, 룻은 된다.
와.
어, 불 들어와 있네요.
어 다행이에요.
내가 다 응?
네.
그 병등 좀 시켜주려고 일부러 했던 거야.
예? 네? 네?
나 안 나옴.
네. 후. 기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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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요.
신께 기도를 올리시네.
<laughs>
에이씨, 안 나왔다.
아, 그래, 불사조 쌍날검 나왔다.
안 나옴 나도.
쌍날검. 아 형상.
슬슬 나왔어요.
아니요. 불사조의 쌍날검 나왔
어우, 룩 좋네요. 쌍날검. 이게 근데 도적, 아, 도검을 낄 수 있는 캐릭터로 먹어야지 룩변이 될 거예요, 아마.
네. 아.
응 맞아.
예, 지금 같은 경우는 총을 먹으면 룩변이 되는데.
네. 이쁘긴 예쁘네요 진짜.
예.
젓가락같이 생겼어요.
젓가락.
방금 발음 조심하세요. 저, 저, 젓가락, 젓가락 맞죠?
<laughs> 아니 <laughs> 젓가락.
젓가락, 예, 젓가락.
아이. 하지 않습니다. 이거 그
아지노스 먹으러 가야 되겠네.
네.
아지노스는, 아지노스 갈 거예요?
네. 아지노스 갈래요. 아지노스 갔다 딱 자면 될 것 같은데.
아지노스 포기하신 줄 알았는데.
어 아닙니다.
그러면 그걸로 올게요.
네.
악사.
악사요?
우리 그 최단 루트로 가는 거 알죠? 그때 했잖아요.
네. 그 쇠사슬.
그렇지.
네.
쇠사슬 바로 한 두 번 하고 바로 성공했죠.
자요.
저도 자야 돼요.
네.
내일 내일 아침에 일이 있어서.
네.
네. 알라르 사진 찍어 올리, 아니다. 아지노스 사진 찍어 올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.
네.
네. 안녕히 주무세요.
주세요.
바이바이.
음. 음. 가까운 비행장에서 내려주세요. 여기서 아지노스.